치즈버거 사주세요. 띠트버거 따뜻해요. 띠트버거 사주세요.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와, 오랜만이다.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긴 거 맞죠? 코를 좀 이렇게 해주면 좀 티가 더 날려나? 뿡뿡 이렇게 생긴 걸로 아는데? 아닌가? 나 어렸을 때 뿡뿡이 봤어. 그 짜잔형도 그려놔야겠다 그럼. 휘파람 부는 기린. 너무 쉽는데? 휘파람은 휠릴리인데? 피리를 먹은 기린. 그죠? 필릴리는 피리 소리고 휠릴리가 휘파람 소리거든요? 대구리 사과 던져. 아, 운동이야? 아, 그냥 뭐 어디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느낌 있죠? 알아볼 수 있죠? 알아볼 수 있죠? 파란 동그라미와 단소 부는 흰머리 할아버지? 자, 그대로 그렸습니다. 파란 동그라미와 단소 부는 흰머리 할아버지. 똥을 싸며 아령 운동하는 곰돌이. 똥이 은근 자랑스러움. 살고 싶어 피눈물 흘리는 좀비. 좀비는 시옷 발음을 못해요. 저도 시옷 발음을 못하는데 좀비가 시옷 발음을 어떻게 해. 아이고 아, 새 아이폰 13이 옛날 거랑 똑같아서 화난 애플 유저. 오랜만에 재밌네. 뭔가 기대된다. 뭐가 뭐 응? <laughs> 갓 뭐야? 신인가? GOD면은 디귿 받침이잖아요. 그죠? 아니, 갓, 갓, 갓.
이거 도너 아님?
이 갓이 뭐야 근데? 아, 갇히다 할 때 갓인가? 소세지를 구우며 약 올리는 잼민. 구우며 오타 났네. 더하기 70은 80. 80이잖아. 이게 뭐야? 10 더하기 70이 뭐야? 이거 뭐 나 모르는 뭐 유행 이런 게 있나요? 10 더하기 70, 80이잖아. 그죠? 이거보다 더 어떻게 해? 어쩔 수 없죠 이거는. 내가 잘못 받았기 때문이지 최선을 다했다고. 이거 뭐 정답 하나라도 나올까? 목 날아가 둘리를 보고 <laughs> 놀란 돈.
됐다. 끝났네요. 재밌겠다. <laughs> 가볼까요? 일단 저 거는 좀 무난했어요.
콘서트 하는 락커 좀비.
콘서트 락커 좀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좀비가 부르는 락앤롤.
와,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근데 이거 좀 애매했다, 그죠? 될까?
내중섭 공연하는 선바.
아, 좀비가 선바가 됐어요. 근데 비슷한 거야. 괜찮아. 그리고 내중섭 아니고 10입니다.
내중십.
아, 좀비나 선바나 근데 뭐 비슷비슷해요.
내중십하는 내적 갈등 중장년.
점점 잘 그려지는데? 그림 퀄리티가? 이 사람 오늘 빌런 느낌 좀 난다. 근데 제 문제가 콘서트 하는 락커 좀비인데 좀비가 선바로 바뀌었을 뿐, 괜찮은데요? 되게 되게 잘 맞췄다. 이거 내가 치킨 한 마리 먹어야겠다. 내일 치킨 먹겠습니다.
PT 받다가 바지 터진 하마.
이런 게 있었어? 여기서 하마가 벌써 곰돌이가 됐구나.
운동하다가 변을 본 쿼카.
<laughs>
운동하다 브라우니 생산해버린 헬곰.
헬곰이 뭐야? 헬스곰이 헬곰이야? 아, 그렇게 맘대로 줄여버려도 되는 거예요?
똥을 싸며 아령 운동하는 곰돌이, 똥이 은근 자랑스러움.
<laughs> 잘했다. 표현 잘했다.
열심히 운동해서 건강한 똥을 만들고 싶은 곰.
너무 해석을 너무 잘했어요. 아, 똥이 건강해버려. 똥이 이두박근을 키워버렸어.
쾌변을 꿈꾸며 운동하는 곰.
그죠? 이게 정상이죠? 야, 똥이 이두박근 있는 건 또 신기하네요.
똥 싸기 위해 운동하는 쿼카.
<laughs> 아, 이건 직접적으로 배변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약간 뭉뚱그려서 그냥 건강 챙겨야지 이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laughs> 하면은 변이 잘 나오는 직접적인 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아, 이분은 좀 그 배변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인가?
좀비에게 물리는 둥기.
칠둥기인 거 표시를 했어. 과연?
목 물린 칠둥기 둥기.
아, 이게 왜 그런지 알겠다. 이거 뭔지 알겠다. 이거 뭔지 알겠다. 아닌가?
살고 싶었던 칠둥기.
이게 그건가? 나 이게 그 둘린 줄 알았는데? 이게 살고 싶은 좀비로 왔나 보다.
살고 싶어 피눈물 흘리는 좀비.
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피눈물 흘리야 호야 외치는 좀비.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달려오는 좀비. 울랄라 큐잉 뾰잉 뽕뿅이라고 말하는 빨간 눈 외계인.
이거 개웃기다. 피눈물 흘리하호히어. 야, 흘리하호히어 외치는 좀비. 나이스. 야, 이거 잘 받았다. <laughs> 최선을 다해서 잘 받았어요. 근데 이 흘리며가 한 글자 빠졌는데 그게 그대로 넘어와가지고 <laughs> 얘가 흘리하호히어. 정답은 하호히어 살고 싶어 했습니다. 살고 싶어, 살고 싶다고 말해. 아, 개웃기네 저거.
새우깡 먹는데 바나나가 쳐다봄.
이거 신박한데요?
새우깡 먹는데 바나나가 쳐다봄. 잘 봤어요?
새우깡 먹는 사람 보는 바나.
시간이 부족했죠? 1초 부족했죠? 아, 근데 알아들었죠? 난 이런 그림을 받은 적이 없는데, 근데.
새우깡을 먹는 나를 보는.
나를 보는, 갑자기, 거울 보고 새우깡 먹는 건가요, 지금? 초밥 같기도 하고.
소세지 케첩 볶음을 나눠 먹는 둘.
아, 갑자기 <laughs> 소시지 케첩 볶음이 됐어요. 그림 잘 그린다. 귀엽다.
소시지 구워 먹는 사람 두 명이 메롱하는 중.
아, 요게 이렇게 왔구나. 네.
소세지를 구우며 약 올리는 잼민.
이게 이렇게 왔군요. 애들에게.
띠껍게 베이컨 굽는 사람.
<laughs> 뭐 남은 게 없어요. 남은 게 없어요. 이것도 새우깡 아니고 베이컨입니다.
춤추며 열중하는 광대.
<laughs> 아, 이게 열중이야? 그래서?
1070. 10 더하기 70.
아니 세상에. 아니 세상에. 와, 진짜.
10 더하기 70은 물음표.
진짜 이거 오리무중이다. 와. 와.
10 더하기 70은 물음표.
10 더하기 70은? 아니 막 그림 그리려고 막 밥그릇도 그러고 하는데.
10 더하기 70은.
자, 10 더하기 70은? 10 더하기 70은 80이죠? <laughs> 이걸 누가 받았을까?
10 더하기 70이 왜 80인지 모르겠다.
와, 여태까지 본 것 중에 제일 뜬금없어. 열중을 표현하려고 10중을 썼는데 <laughs> 이거를 1070이라고 읽었어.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망했어요. 도저히 정답으로는 갈 수가 없는 역대급 망함. 좋아요. 다음.
굴러다니는 좀비 머리. 머리가 분리된 좀비.
좀비는 다 초록색이네.
머리 잘린 좀비.
좀비는 다 초록색으로 그리네요. 근데 이거 둘리다.
목이 잘린 둘리.
이거 너무 둘리다. 여기서 너무 둘리다. <laughs>
머리가 떨어진 둘리를 보고 놀란 도우너. 목 잘린 둘리를 보고 충격받은 도우너.
갑자기 기괴한 <laughs> 그림 대잔치.
목 날아가 둘리를 보고 놀란 도우너.
갑자기 기괴한 그림 대잔치. 이거 1번은, 굴러다니는 좀비 머리였는데 둘리는 좀비가 아니죠? 목이 날아간 것만 좀 뭐가 있었네요.
앉아서 담배 피는 뿡뿡이.
이거 내가 처음에 받은 거다. 잘 그렸네.
담배 피며 방구 끼는 호빵맨.
아, 이게 어떻게 호빵맨이야? 이거 뿡뿡인데. <laughs> 호빵맨이랑 똑같네?
담타 중 방구 끼는.
아, 너무 세게 낀다. 너무 세게 낀다.
담배 피다 방귀 뀌는 사람?
뭐 담배 피다 방구 끼면 뿡뿡이지 뭐.
담배 피면서 뛰어가다가 뭘 발견한 졸라.
졸라. 이름이 졸라예요.
담배 피다 놀란 졸라씨.
졸라씨. 자, 이분이 졸라씨야.
담배 피는 졸라씨.
갑자기 뿡뿡이가 졸라씨가 돼버렸어요.
새 아이폰 산 좀비.
아, 오늘 좀 좀비가 키워드긴 하네. 그죠? 좀비가 많이 나왔어. 근데 이거 결국 부셨거든요?
아이패드 쓰는 좀비. 아이패드 갖고 싶은 좀비.
그래도 애플과 좀비는 이어지고 있는데, 애플과 좀비는 이어지고 있어요 지금. 갖고 싶다.
아이패드를 부수고 싶다.
<laughs> 부수고 싶다. <laughs> 이게 너무 빠따 같아.
새 아이폰 13이 옛날 거랑 똑같아서 화난 애플 유저.
이게 너무 빠따 같아. <laughs>
12에서 13 갈아탔는데 migration 때문에 똑같음.
이분 무슨 학교 노트 필기를 했는데?
후아류.
와, 이거 어려운데?
지하철 단소 할아버지 기린.
아, 이거 뭔지 알겠다. 그 단소 빌런 그거 아니에요? 지하철? 이게 파란 동그라미.
파란 동그라미와 단소 부는 흰머리 할아버지. 비누방울 부는 제우스.
<laughs> 아, 그러네. 아, 그래 보이네. 비누방울 부는 제우스네. 그러게.
비누방울 부는데 낙뢰가.
애초에 근데 이게 너무 어려웠다. 탈락입니다.
절벽에 매달린 대구리.
이거 나름 괜찮은데? 잘 왔나 본데? 사과를 던진다. 그래서
대구리 사과 던져서 떨어뜨리는 거.
이해했을까요?
벽 타다 사과 맞고 떨어지는 꼬마돌.
아, 근데 꼬마돌이 아닌데 대구리인데 진화했는데. 자, 이거 약간 꼬마돌 같진 않거든요, 느낌이?
사과 맞고 담벼락에서 떨어지는 돌 포켓몬.
괜찮아. 그래도 돌 포켓몬까지 왔어. 오케이. 다시 원본으로 돌아왔어요. 대구리로 돌아왔어.
돌멩이도 나무에서 사과 맞고 떨어진다.
그런 말이 어딨어? <laughs> 그런 말이 어딨어? 돌멩이가 애초에 나무 위에 왜 있어?
사과나무에서 돌 던지는 사람을 사과로 맞.
아니, 그런 말이 세상에 어딨어? <laughs> 돌멩이, 아니, 이거는 돌을 던진 건데? <laughs> 아무튼 사과를 던지는 행위는 남았네요. 아니, 근데 <laughs> 돌멩이도 나무에서 사과 맞고 떨어진다는 말이 세상에 어딨어?
감옥에서 공부하다 빡친 대학원생.
아, 감옥 가서도 공부를 하나요? 대감옥에 갇힌 것 같은데 이러니까?
대형 감옥에 갇힌 좀비들.
좀비가 돼버렸어요. 와, 크다. 좀비 나오겠는데 이거?
감옥에 간 칠둥기.
이해되나?
갓. 구름이 태양 아래서 신나하는. 구름을 헤엄치며 해외 보는 사람.
이게 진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갓을 그리래서 갓을 그렸을 뿐. 감옥에서 공부하다 빡친 대학원생이 성불했네요. 축하드립니다. 하늘에서 노닐고 있어요. 자유롭게. 그 누구보다 자유로워 보여요. 대신 다시 지상으로 돌아갈 자유는 없어 보여.
휘파람 불며 미소 짓는 기린.
아, 휘파람이었어? 아, 필릴리라서 당연히 나는 필인 줄 알았지.
피리를 먹은 기린.
<laughs> 봐봐요. 피리는 필릴리잖아. 그죠?
피리를 삼켜버린 기린.
그쵸, 그쵸, 그쵸. 휘파람은 휠릴리, 피리는 필릴리. 아니, 파리가 아니고 필이요! 파리 아니고 필!
목에 파리가 붙은 기린.
아니, 파리 아니고 필이요! 아니, <laughs> 필이라니까.
목에 파리가 붙은 기린.
아니, 왜 파리로 바꿔? <laughs> 아, 저런. 이제 다시는 돌아오지 않아.
파리 넥타이한 기린.
다시는 돌아오지 않아. 아, 이제 나비로 변한다.
빨갈리 본단 기린.
아, 다시는 돌아오지 않아. 아, 그 기린만 살아남고. 재밌다. 저게 제일 웃겼다. 할리 흐호헤호 외치며 뛰어오는 좀비가 제일 웃겼다. 피눈물 흘리며 할리 허호히호 흘라 하호히호.
오?
한국 밈 해볼까? 한국 밈. 근데 한국 밈 다 공유가 되나? 또 모르면 모르는 대로 재밌겠죠? 자, 오늘 막판은 한국 밈으로 그러면은 해보겠습니다. 일단 안 겹쳤으면 좋겠어.
이게 뭐야? 내가 생각한 그런 밈이 아닌데? 어려운데? 자, 아무튼 <laughs> 넘어가. 이게 뭐지? 아기 상어? 아, 나 이건 뭔지 알아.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점. 자, 알 수가 없죠 지금?
현대미술 크크크크크크.
이거는 쉽다.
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
뭐 이 정도 하면은 멈춰인 거 알겠죠? <laughs> 멈춰! 이 손바닥이 포인트라 가지고 슈퍼주니어라고? 슈퍼주니어예요. What are you doing? 모르겠어. 뭐야 이건. 자, 11미터 모형탑 훈련. 자, 내가 만들어. 모르면 제가 밈 중에 하나 골라서 찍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아파트만 그리면 돼.
저기 꼽은 담배꽁초.
아, 오케이. 왈왈 해줬다. 인간적으로 왈왈 해드렸습니다. 아, 이것만 딱 봐도 난 느낌 올 것 같은데. 딱 이것만 봐도 나는 알 것 같은데 진짜로.
나 치즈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
치즈버거 사주세요.
내가 치즈 두 장?
띠뜨버거 따뚜떼요. 말하면서 쓰지 말라고요? 아니, 말하면서 흰머리란 사람. 아! 느껴서 정말 죄송합니다.
깨워서 정말 죄송합니다. 디오니소스님.
아, 이거 개오랜만인데?
너때문에흥이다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네, 알겠습니다.
포도 그래, 포도. 포도 그리면은, 포도 그리면 알죠?
나한테만 그러는데 내가 좀 못할 수도 있고 뭐?
<laughs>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 그럼 너도 해?
아, 예, 죄송합니다. 한 2017년까지는 마스터했죠. 그 이유는 좀 모를 수 있는데, 한 17시즌까지는 다 알지. 대머리? 아니야, 뭔가 있을 텐데? 뭘 보고 이걸 생각했을까? 그건가 보다. 궁예인가 보다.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laughs> 야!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빨간 뭐? 빨간 뭐가 뭐지? 펜 파인애플 애플펜? <laughs> 오케이. 추억이니까 간다.
이게 진짜 왜 유행했을까? 진짜 세상 신기해, 그죠? 한때 펜 파인애플 애플펜에 왜 지구촌이 열광했을까? 이거 왜? 펜 파인애플 애플펜. 도대체가 10 더하기 70은 80처럼 알 수가 없는 컨셉인데, 그죠? 자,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한국 밈 대결.
이 소녀 강력히 주장합니다.
이 소녀? <laughs> 잘 그렸다. 좋아요.
이 소녀 강력히 주장합니다.
아, 좋아요. 잘 그렸다. 저 오늘 방송 봤으면 그릴 수 있죠. 근데 이거 약간 애매해지죠?
I am Iron Man.
아. <laughs> I am Iron Man. 이게 K밈? 몰라요. 토니 스타크가 경기 토시여가지고 한국 밈 맞습니다. I'm Iron Man.
I am Iron Man.
I am Iron Man. 아, 내가 아이언맨이다?
아이언맨이 사실 나야.
<laughs> 아, 이거는 아이언맨이 Y맨인데요?
오?
오빠 나 띠드버거 사주세요. 띠드버거.
띠드버거 사주세요.
띠드버거 따주대요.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이거 읽는, 와, 이걸 보고 알아챘다고? 띠드버거인 거?
햄버거가 짱 좋아.
못 알아채요, 그죠? 못 알아챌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걸 보니까 그림을 귀엽게 그려가지고 띠드버거가 생각났구나.
띠드버거 사주세요.
그죠?
내건 띠드 두 장.
그죠, 그죠, 그죠. 아, 그림을 귀엽게 그려가지고 띠드버거가 생각나버렸어. 부활시켰고.
띠드버거 따주대요.
잘 읽는다. 그림 잘 그린다. 근데 너무 잘 그려서 띠드버거가 없어요.
띠드버거 사주세요.
오!
띠드버거.
얼굴만으로 그 황정음 캐릭터 알아내버렸어. 와, 대박. 꺄?
띠드버거 사주세요.
와!
띠드버거. 황정음.
<laughs> 잘한다. 이거 무슨 가파 할아버지 사달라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띠드버거 맞아, 이거? 아무튼 근데 잘했어요. 잘했어요. 와, 이분이 그 그림을 너무 잘 그려서 띠드버거가 없었는데도 띠드버거가 나왔어. 와, 대박이다. 그리고 이분이 그냥 햄버거 짱 좋은 그림을 그렸는데 너무 귀엽게 그려가지고 띠드버거가 나와버렸어.
아파트야 이 개새끼야 아저씨.
이게 뭐야? 그거? 개 짖는 소리 아저씨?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laughs> 그죠? 아파트만 그리면 딱 안다니까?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이거 개 안 그려도 돼. 진짜 다 알아요, 이거. 아파트만 그려도 다 안다니까? 이거 봐봐. 이거 보면 딱 생각이 나잖아. 그죠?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야, 이거는 다들 찰떡같이 안 해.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아, 그죠? 이거 확실하죠?
개 짖는 소리 안 하해.
안아해. 야, 이거 확실하다. 이거는 거의 뭐 퍼펙트하게 그냥 이어졌다. 그죠? 이거 맞췄을까?
아파트에 들이받는.
아! <laughs> 아, 갑자기 테러버. <laughs> 아, 이거 퍼펙트하게 내려오다가, 망했습니다. 다음.
김치워리어.
아, 김치워리. 아, 김치워리어.
김치워리어.
아, 이거 오랜만에 본다. 아, 이거 추억인데? 와, 김치워리 좀 봤나봐. 잘 그려. 이거 맞아. 이렇게 생겼어. 맞아, 맞아.
초록 김치맨 기억.
아, 근데 좀 젊으신 분들은 김치워리어 모를 수도 있어요. 아, 이게 좀 젊으신 분들은 <laughs> 김치워리어 모를 수도 있어.
김치 싸대기. 찰싹.
한국의 자랑. 아, 김치 싸대기로 변했네.
김치 싸대기.
이것도 밈이긴 하죠. 그죠? 김치 싸대기. 그럼 난 뭘 받은 거야? 나 김치 싸다고 아, 이게 애매했네. 이게 진짜 애매했네.
물음표 빨간 머리.
아, 이게 빨간 머리를 펜 파인애플 애플펜. <laughs> 아, 이거 한국의 자랑인데 이거 일본 거잖아요. 이거 펜 파인애플 애플펜. 아, 김치 싸다구로 쭉 왔으면 김치라도 남는 건데, 아, 전혀 남지 않았어요. 갑자기 분위기 PPAP. 갑자기 PPA 추면서 등장하는 거임.
네가 언제 가게를 매수했는데 공항도둑.
아, 잘 그린다. 와, 말풍선 없이 표현했어.
공항도둑.
나이스. 말풍선 없이 표현했어. 와.
공항도둑. 그 도둑 아저씨 막 뭐라 하는.
아, 이렇게만 말해도 다 알아요. 이렇게만 말해도 다 알아. <laughs>
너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 응?
너는 뉴스도 안 보냐? 뉴스도 안 보냐? 넌 뉴스도 안 봐?
공항도둑.
공항도둑 이거 퍼펙트한가요? 이거 이번이 진짜 퍼펙트한데? <laughs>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건데 너는 너 갈틱폰.
어? 너는 너 갈틱폰 안 해봤냐? 어? 퍼펙트야며 퍼펙트. 아무도 틀리지 않았어. 말풍선 없이 표현한 거 너무 좋았고요.
군필 여고생.
군필 여고생. 이게 이해가 됐을까? 이거 좀 어려웠거든요. 근데 보면 약간 생각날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시무룩한 얼룩 총잡이.
아, <laughs> 이건 총 쏘는 축구공인데 이건?
쏘, 쏘, 쏠 수 있어.
<laughs>
축구공이 말함.
쏘, 쏘. 이건 읽어주는 게 더 웃기다. 아, 로봇이 수위를 쐈어. 뭔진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시는 분.
벌레가 수위 소리 나는 총 쏘네.
아, 벌레가 됐어요. 로봇이었는데. 자, 수위. 자, 수위. <laughs>
바퀴벌레가 촌송이 흉악.
아, 수위 사라졌어. 아, 수위 좋았는데. 수위. 잘 그린다, 그림을. 입체감이 있어요.
바퀴벌레가 총을 쏜다.
갑자기 이제 한국의 밈과는 상관이 <laughs> 없는. 맨 처음에 뭐였죠? 아, 군필 여고생. 그래도 뭐 총을 쏘는 거 보니까 뭐 군사 훈련을 받았을지도.
멈춰.
멈춰! 요것도 퍼펙트 해볼만하다. 손바닥만 그리면 돼, 이거는. 그죠? 손바닥만 그리면 돼.
멈춰.
멈춰. 야, 모범생인 척 하지 마.
멈춰.
멈춰! 이거는 비교적 최근이라 가지고 이거 알아볼만해, 알아볼만해.
멈춰.
멈춰. 요거 좀 멈춰.
멈춰.
손바닥이 있으니까. <laughs> 너무 많이 그렸어. <laughs> 와, 이렇게 통일된 거 처음 봐.
멈춰.
갈틱폰 하면서. 멈춰!
멈춰.
와.
와, 멈춰. 야, 진짜 슈퍼 퍼펙트. 느낌표 개수 말고는 통일이 안 된 게 없습니다. 야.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잖아.
이게 밈이지. 아, 어려웠어요. 난해했어요. 그림이 라면 먹는 것 같거든요?
좌우지 좌우지 장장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 책임져 좌우지 좌우지.
아, 아는 거 나와서 신났다. 아는 거 나와서 신났다. 아는 거 나와서 신났다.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내 디오니시오코스.
아는 거 최대한 다 말한다. 아는 거 끝까지 다 말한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디오니소스님.
아는 거 나와서 신났어요. 아, 나도 신났거든요.
흰머리를 한 사람이 노란머리에게 하프 연주를 들려준다.
아, 이걸 디오니소스 모르시는구나. <laughs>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졌으니깐 책임져요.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졌으니 책임져.
네.
네, 디오니소스님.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
초록빠들머리 기타 연주에 파리 팔랑 피읍.
아! 아, 이거 안 되는 데거든요. 아, 이거 이게 틀린다고? 안 돼. <laughs> 갑자기 디오니소스가 이 녀석 더럽게 못 치는구만. 가져와. 본인이 직접 치기 시작했어요. <laughs> 이거 기타를 뺏어버렸어요. 감탄을 해야 되는 원래 시나리오인데 역시 신은 못 이기죠. 디오니소스가 술 먹고 노는 신이라 가지고 음주가무에 능통해서 성에 안 차서 디오니스가 쳐버렸어. 그리고 <laughs> 디오니소스가 되게 너프당했어요. 뭐로 변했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너프당했어. 아, 이거 너무 아깝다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밈이라서. 자, 다음. 딱 PPAP 디오니소스님 이때가 재밌네 나는.
나
까가 뭐죠? 까가 뭐야? 뭐야 이게? 시간이 부족했나?
뭐하는 거냐?
<laughs> 그니까 What are you doing now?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이상한 걸로 받았어.
너 지금 뭐하는 건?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아, 깡!
아마판에 깡 썼는데 죄송요 키히으.
아, 깡! 아, 그럴 수 있다.
11미터 모형탑 훈련.
그치. 제가 그래서 바꿨습니다. 아무거나 제가 좋아하는 걸로.
사람이 가장 공포심을 느낀다는 11미터 다리 제가 한번 으악.
<laughs> 이거 봐봐. 신났잖아요. 이거 신났잖아요. 그죠? 아는 거 나와가지고 그림도 신나게 그리고 글도 신나게 쓰고, 그죠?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미. 지금부터 제가 한번 뛰어내려 보겠습니다.
이거 <laughs> 엄청 성의 있게 끝까지 쓰잖아요.
끄알가라 끼역끼역 니을.
나는 살렸어. 나는 여기를 살렸어.
나 무서워 물결표 이러다가는 다 죽어.
헉? 헉? 이거를 못 봤다고? 이거 그러게 이거야말로 최근 진짜 이거야말로 핫한 거 아닌가?
유키스를 조종하는 흑마법사.
아! <laughs> 너무 내가 옛날로 가 있어. 아, 너무 내가 옛날로 가 있어. 안 돼.
유키스를 조종하는 흑마법사. 유키스를 좋아하는 성인 남성. 흑마법사 그 할아버지 무대 조종.
이거는 선반데요?
노래가 너무 좋아서 신들린 듯 춤추는 하라.
와, 오징어 게임을 이기네. 야, 역시 추억은 못 이기지.
신이 난다 신이 나 덩실덩실.
아, 추억은 못 이기지. 야, 나 죽어. 이게 못 넘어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 하지만 결국 유키스도 넘어오지 못했어요. 이 흑마법사 이것도 웃기거든요. 유키스를 <laughs> 좋아하는 성인 남성. 이게 밈이 될 수 있을까요?
슉슉유슈슉 슈규슈슈규.
아, 이것도 그 있었구나. 아, 근데 좀 애매하게 왔다, 그죠? 이게 이거잖아, 이거.
마침표.
<laughs> 아, 야, 이거 그래서 점으로 왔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점으로 했으면 안 돼. 내가 또 살렸어야 됐는데. 망했죠, 이번 판? 어떻게 살릴 수가, 누군가.
오서방, 왕서방, 코 옆에 큰 점 있는 사람.
<laughs> 살렸어. 바로 살렸어. 바로 살렸어. <laughs>
마침표. 코노알잔 선바 베어.
살렸어. 와, 잘 그린다. 오이 맛은 예뻐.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생긴 일.
좋아. 점으로 안 갔어. 아, 좋아요. 야, 이거 난해한데, 이거?
앵두는 너무 빨개.
<gasps> 와, 이걸 이해했어? 와, 대박. 해석 능력이 굉장한데요? 하지만 슉슉슉슉. 아, 이거 그림 웃겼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한 개도 보지 못했고요. 다음.
단소살인마.
아, 단소살인마. 이거 아까 나왔던 거죠? 그 파란색 모자 쓰고 단소 들고 지하철에서.
지하철 단소 빌런?
오, 넘어온다, 넘어온다. 안지마, 너 누구야?
후알.
아, 후아유. 후아유, 후알. 후알로 가버렸어. 어떡하죠? 아, 후알. 후에그가 돼버렸어요.
김계란.
<laughs> 와, 잘 그렸다.
얘들아 빡빡이 아저씨다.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와우, 친구들. 와, 잘 그렸다.
대머리.
아, 근데 이거 몰랐어. 그냥 대머리가 돼버렸어. 그래서 제가 궁예로 했어요. 제일 유명한, 밈으로 유명한, 궁예.
누구인가?
와, 그림 짱 잘 그려, 이분. 자꾸, <laughs> 그러게 자꾸 과거로 간다. 그죠? 기껏 좀 2020년대, 2010년대로 가면은 제가 자꾸 더 뒤로 돌려요.
토성에 있는 얼어붙은 상어.
근데 이게, 아, 이건 그냥 저건가? 그냥 기본으로 왔나?
물고기가 호두가 된다.
그냥 하면 됩니다. 그게
물고기가 썩은 햄버거가 됐.
갈틱폰이니까 점점 이상하게 된다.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2장. 뭔가 한국밈 하면 이거인 듯.
자, 좀 예상을 했어요. 자, 빅맥송으로 예측샷.
맥날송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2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가.
아, 아는 거라서 신나요. 너무 신나요. <laughs> 너무 신나요. 좋았어. 한 사람 신나게 만들었고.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2장 특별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신나요. 빠라빠빠빠. 아, 너무 신나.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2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빨아빠빠.
<laughs> 아, 이거 아는 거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이게 재밌네. 내가 아는 거다 싶었을 때 다다다다다다다 치는 요거 보는 재미가 있네. <laughs> 이게 시간이 짧아가지고 이렇게 길게 칠 시간이 안 나오거든요. 신나야만 칠 수 있는 속도예요. 마지막입니다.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자, one more time. 아까 전에 이거 갑자기 그 아파트 갖다 박는 걸로 변했죠? 과연 끝까지 갈 수 있을까? 야!
야, 여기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laughs> 야, 이!
맞아 맞아.
<laughs> 개가 대답을 하면 좀 곤란한데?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그래도 아파트와 개가 있으면 이거 무조건이에요. 한국인이면 아파트와 개가 있으면 이거 무조건이에요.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그냥 아파트에다가 느낌표만 그려도 돼.
야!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이번엔 드디어 가나요? 이번에는 끝까지 가나요? 야!
야, 쌍기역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아파트만 그려도 돼. 그지? 아파트만 그려도 돼요. 아, 퍼펙트. 아, 많이 안 겹치고 재밌는데요? 한국 밈 재밌다. 아니, 나는 오랜만에 디오니소스님이랑 PPAP 아저씨 봐서 기분이 좋아요. 한국 밈 나중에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아, 지지.